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커세어의 키보드 중에서 가장 인기가 높고 유명한 K 칠십 시리즈 중 풀배열의 OPX 광적축 제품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K 칠십 키보드 본체, warranty 가이드, 설명서, 케이블, palm rest를 제공합니다. 키보드를 본 첫 소감은 딱 커세어 키보드다 였습니다. 제가 예전에 K 육십 은축을 사용해 본 적이 있는데 그 커세어만의 gaming스러운 아이덴티티가 잘 녹여져 있다는 인상을 받았습니다. 키보드 외관은 알루미늄 재질로 이루어져 있고요. Palm rest는 자석이 있어서 그런지 가져다 대면은 알아서 붙고요. 기본 제공해주는 palm rest였지만 굉장히 좋았습니다. 왼쪽 상단에는 프로필 전환키, 밝기 조절키, 윈도우 잠금키, 오른쪽 상단에는 멀티미디어 전용키가 있어서 음악 감상이나 영상 시청할 때 키보드에서 영상을 조작할 수 있고 소리도 조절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물리적으로 조작할 수 있는 그런 감성이 저는 너무 좋았습니다. 보시다시피 C타입으로 연결이 가능합니다. 옆에 있는 스위치는 토너먼트 스위치인데 이 스위치가 활성화되면 알지비 엘이디 조명이 빨간색으로 바뀌면서 모든 매크로 키가 비활성화됩니다. 여러 기능을 제한하고 기본적인 키보드 역할에 좀 더 충실해져서 승부에 더 집중할 수 있게 해주죠. 추가로 아이큐 소프트웨어에서 빨간색 말고 다른 색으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소프트웨어에서 조명 효과를 바꿔봤습니다. 이중사출 피비티 키캡을 사용해서 내구성이 굉장히 좋고요. 예전에는 금속 접점을 하는 체리 엠엑스 스위치를 사용했었는데 이번 키보드에는 광축 스위치라서 적외선 빛을 사용하여 키 입력을 인식한다고 합니다. 내구성도 훨씬 뛰어나고 입력 지연 시간이 극도로 낮아졌다고 하는데요. 입력 지연 시간 얘기가 나와서 말씀드리면 에이엑스오엔 하이퍼 처리 기술이 적용되어 native polling rate를 팔천 헤르츠 지원한다고 합니다. 일반 기계식 키보드들이 대부분 천 헤르츠를 지원하는데 그보다 여덟 배 더 빠르게 처리를 할 수 있는 거죠. 키보드 리뷰에서 가장 중요한 타건 소리도 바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게이밍 키보드답게 K70 키보드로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좋아하는 오버워치. 제가 요즘 열심히 하고 있는 메이플 스토리도 해봤는데요. 특히 키보드가 중요한 섀도우를 키우고 있는데 섀도우 유저분들은 커세어 K70도 고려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커세어 제품답게 아이큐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공홈에서 다운로드를 하면은 되는데요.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면은 이 소프트웨어에서 조명 효과를 바꿀 수도 있고, 자, 이렇게 바꿀 수 있고, 키 매크로를 지정하거나 키 할당 이런 걸 할 수 있는데, 보시면은 이렇게 정보가 나와가지고 하시는 데 있어서 그렇게 어려운 건 없고, 여기 보시면은 장치 메모리 모드, 이 키보드에 약간 메모리가 있어가지고 꼭 이 컴퓨터가 아니더라도 다른 컴퓨터에서 이 키보드를 연결해서 쓰더라도 설정값을 불러와서 그대로 쓸 수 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커세어 K 칠십 RGB PRO OPX BLACK 키보드를 사용해 봤는데요. 일단 게이밍스러운 디자인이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스위치 같은 경우에는 광적축을 제가 지금까지 써본 적이 없었는데 직접 써보니까 뭐 생각보다 엄청 시끄럽다 그런 건 아니었고요. 그냥 딱 기계식 키보드를 쓴다는 느낌이 났습니다. 저는 그래서 굉장히 만족했어요. 평소에 저소음 적축을 쓰고 있는데 약간 계속 쓰다 보면은 좀 심심한 맛이 없잖아 있거든요. 그리고 리듬 게임 하시는 분들, 제가 관련 커뮤니티에서 좀 봤는데 이 키보드가 진짜 굉장히 유명하더라고요. 그래서 디제이맥스 같은 게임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키보드도 고려해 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